저는 지금 서울역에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서울에서 강릉까지 기차를 타고 가려면 너무 멀어서 여행객들이 엄두도 못 냈었는데요. 재작년 12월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서울과 강릉을 잇는 KTX가 생기면서 반나절이면 닿는 생활권에 닿게 됐습니다. G1 기달려팀이 KTX 강릉선이 바꿔놓은 풍경들을 현장 취재했습니다. 서울과 강릉을 잇는 KTX 강릉선이 개통된 지 1년 8개월. 이용객 수는 꾸준히 늘어 올림픽 기간에는 70만 명 이상을 기록했고 휴가철에는 30만 명 이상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4월부터는 KTX 강릉선의 출발 종착역이 서울역으로 일원화되면서 더 편리해졌다는 평입니다. 네, 저는 서울에서 11시 1분에 출발하는 기차에 오를 예정인데요. 강릉 도착 예정 시각은 12시 59분입니다. 8량짜리 열차는 전석 매진을 이뤘습니다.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 방방곡곡에서 온 관광객들.
충남 공주에서 왔고요. 옛날에는 고속도로 타도 이제 교통편이나 많이 장기간 좀 운전을 해야 돼서 그런 부분이 피곤했었는데 서울에서 이게 거쳐가지고 오다 보면 피로적인 부분이나 뭐 비용적인 부분은 더 발생할 수 있어도 더 몸이 편하니까 그렇게 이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시간까지는 약 2시간 정도가 걸렸는데요. 이렇게 줄어든 시간은 여행의 모습도 바꿔놨습니다. 강릉 안목해변에 버스 한 대가 정차하고 여행객들이 내립니다. 경기도 부천에서 자녀 3명과 함께 강원도로 여행 온 이지현 씨. KTX 강릉선과 연계한 투어 상품을 신청해 오늘 하루 속초 중앙시장도 가고 양양 낙산사를 들렀다가 강릉 커피거리까지 왔습니다. 열차와 투어버스 비용의 일부는 코레일과 강원도에서 지원받았습니다.
또 이제 애들이 기차를 안 타봐서 기차를 태워주려고 저는 이걸 골랐는데요. 저도 그렇고 너무 좋고요. 당일 안에 이렇게 관광이 또 다 가능한다는 게 차를 운전해서는 자가 운전으로 이게 힘들거든요. 근데 좋았어요. 저는 코스도 만족스럽고요.
강릉을 방문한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이곳 안목해변과 커피거리는 이제 필수 관광 코스가 됐습니다. 젊은 층 사이에서 SNS를 중심으로 여행지를 주제로 한 콘텐츠들이 빠르게 퍼지면서 여행 트렌드도 바뀌고 있습니다.
멀리서 오셔서 가볍게 커피도 즐기시고 그다음 SNS에 사진도 올리시고 하면서 그렇게 계시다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어요.
하지만 서울 강릉이 반나절 생활권에 들어오면서 맹점도 생겼습니다. 당일치기 관광객이 늘면서 숙박업계는 울상입니다.
우리 상당히 공실률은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전년도 비하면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어쨌든 매출은 뭐 KTX 들어왔다 해서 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또 해변 상권 역시 예전만 못하다는 게 상인들의 생각인데요. 실제 통계 자료를 보면 도내 영동 지역의 서비스업 생산지수는 1년 전보다 소폭 올랐습니다. 하지만 음식과 숙박업의 경우 생산지수가 1년 전보다 떨어졌는데요. 상경기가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많다 보니 과당 경쟁이 벌어지는 것도 하나의 이유로 꼽힙니다. 강원도는 도소매업 과밀 수준이 81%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데 음식 숙박업의 경우 73%에 달합니다. 관광객들의 발길을 붙잡을 수 있는 콘텐츠도 부족합니다.
진짜 뭔가 강릉 오면은 뭔가 볼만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볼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 거 있으면 더 바다 보기 좋고, 왜냐면 우리는 계속 포토샵 거기서 찍기만 했으니까.
오랫동안 머물면서 즐길 만한 지역의 콘텐츠가 충분하지 않다 보니 짧고 굵게 즐기고 다시 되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도내 해수욕장의 개장 기간에 맞춰 열리는 축제들은 맨손잡기 체험이나 특산품 먹거리 판매로 일회성에 그칩니다. 또 지역 내 주요 명소를 잇는 교통편도 불편하다는 지적입니다.
근데 그냥 바로 포기했어. <laughs> 아니, 알아보긴 했는데 아, 그냥 이 택시는 10분이면 그거는 거의 3, 40분? 어떤 거는 그렇더라고요. 지금 너무 심하다 싶어가지고 그냥.
서울과 강릉을 2시간대로 묶은 KTX 강릉선. 올림픽 이후에도 관광객들을 꾸준히 끌어모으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휴가철 한철 장사가 아니라 연중으로 이어질 수 있게 지역 관광의 체질부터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대중적인 여행이 인기를 끌면서 민간이 주도하는 콘텐츠 개발에도 힘써야 할 시점입니다. G1 기달려팀은 앞으로도 도민들의 제보가 들어오면 직접 현장으로 달려가 문제점도 파헤쳐보고 대안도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를 기다립니다. G1 기달려 송혜림입니다.